어, 마지막 거야. Chapter review 그거든. 두 문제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not everything gets done 해서 자, not 더하기 every입니다. 뭐라고? 부분부정입니다. 모든 것이 그런 것은 아니다 소리죠. By acting입니다. 행동함으로써 했어. 어떻게? With great haste 났습니다. With 더하기 추상명사입니다. 역할이 뭐라고? 부사 역할이야. 아, excuse me. Haste 하면 서두름입니다. 그리고 서둘러서 소리. 얘나 서둘러서 행동하는 것에 의해서 어, 행해지는 것은 모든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이 서둘러서 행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소리야. 그래서 때때로 너는 have to be on high alert 하죠. On alert야. 합쳐서 경각심이 있는, 그러니까 깨어 있는 소리입니다. 밑에 보면 방심하지 않는 같은 거지. 어, 졸라 방심하지 않거나 아니면 think on your feet 별표입니다. 원래 on your feet은 서서 생각하다거든. 그 서서 생각하니까 뭐야? 뛰어갈 수 있겠지. 재빨리 대응하다는 숙어입니다. Think on your feet. 그래서 이 앞에가 다 뭐야? 서두름입니다. 하지만 often you have to carefully consider matters. 문제를 주의 깊게 별표. 자, 중요한 건 서두르지 말라 소리야. 그, 그 생각해야 하고. 다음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뭐 하는데? Analyzing 했죠. 뭐 하는데? 분석하는데 모든 면입니다. 뭐 하기 전에 before sign up for 났어. 자, ing는 before 때문에 갖고 sign up for 하면 등록하듯이. 어떤 프로젝트를 등록하거나 또는 관계를 등록할 때 등록하다는 거 뭐야? 시작하는 거죠. 자, that is what a turtle is teaching us. 자, teach가 원래 가르치다인데 A에게 B를 가르치답니다. A에게 B가 없죠. 그래서 what이 하는 거야. 어, 거북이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요게 주제문이야. Fast is good. 어, 빠른 것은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you don't want to miss opportunities in a world that is so full of competitors 나죠. 자, 요 that 봤을 때 world 꾸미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Is잖아. Are이, are이었으면 opportunities겠지만 세상입니다. 어, 경쟁자로 가득 찬 세계에서 기회를 놓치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빠른 게 좋습니다. 오케이? 하지만 slow is good too. 자, 느린 것도 좋습니다. 역시. 왜냐면 자, 많은 경우에 너는 you have to look before you leap. 네가 뛰기 전에 봐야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 말로 치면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자 소리지. 알겠나? When in a hurry. 자, 여기 you are 생략되는 거야. You are. 어, 알 수 있기 때문에 생각하는 거야. 네가 서두를 때입니다. 다른 단어로 여기 있죠. With great haste입니다.
The chance of 나서 얘들아, chance도 way하고 같아. 가능성이니까 방법입니다. 그래서 to 동사 원형 아니면 of ing라는 거야. 자, make decision입니다. 합쳐서 뭐야? 음, 결정하다지. 비합리적인 결정을 할 때 또는 untimely에서 시간에 맞지 않는 시기 부적절한 결정을 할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With that 나서 with that이 뭐야? In a hurry입니다. 자, 서두르면 또 또한 가능성, 어떤 가능성? Of unnecessary failure지. 불필요한 실패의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Like with everything. 자, 모든 것처럼 여기 이게 틀렸는데 being 생략되는 거야. 모든 것에처럼 moderation 별표쳐. 이 단어가 뭐냐면 요거야. 양쪽 극단이 극단이 이게 extreme이라 했습니다, 쌤이. 요 중간에 있는 게 moderation입니다. 딱 중간. 알겠나? 그걸 그냥 어, 아, 자, 누구죠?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한 게 중용이 바로, 바로 moderation입니다. 중간과 그 다음 균형이란 것은 두 개지. 그래서 R이야. Golden rules here. 여기에 황금률입니다. 얘니 there are times 때가 있습니다. 해서 그래서 when이 관계부사 요래 꾸밉니다. 뒤에 문장이 완벽해야 돼. 네가 재빨리 움직여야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하지만 when the water looks good, 자, 물이 좋아 보일 때 너는 dive in 에 나죠. 물로 다이빙 해서는 안 됩니다. If you don't know how to swim yet, 아직 수영하는 방법을 알지 못한다면. There are instances, 예시가 있습니다. 어떤 때냐, when 나죠? 어, 답이 이거네. 기다려야 할, 할 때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너가 문제가 아니고. 자, 보시. 자, 최근까지 심리학은 이렇게 disease model라서 병, 질병이라는 모델 내에서만 주로 그 뭐고 연구를 해왔습니다. work니까 심리학은 병에서 어떤 것이냐? 자, 예를 들어봐. 어, 강조하다 할 때 원래 영어로 emphasize, emphasize를 씁니다. 오케이? 적어라. 그 다음 명사형이 emphasis 입니다. 그러면 동의어가 뭘 것 같아? 그렇지. Make an emphasis 아니고 이 새끼야. Put an emphasis 하고 나서 뒤에 on이 옵니다. 뭐면서 강조하다. Put하고 같은 게 뭐였어? Place였습니다. 그럼 야를 앞으로 빼보자. An emphasis Be put on이 되는 거야. 얘나 또는 be placed. 자, 이야기를 왜 했냐? 강한 뭐 emphasis 강조가 놓여져 왔습니다. 어디에? On 하지. 여기에 ing, n ing야. 자, 강한 강조가 어디에서? 인간 행동에서 deficit, deficit이 뭐냐면 부족, 결함, 약점입니다. 약점을 발견하는데 강조를 했고, 그리고 그 이 this damage가 뭐냐면 요거죠. deficit입니다. 이 손상을 수리하는 방법, 고치는 방법을 찾는데 강조해왔어. 자, 심리학자들은 연구를 하는데 포커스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뭘 연구했나? 어, 봅시다. 봅시다. 내려가라. 보자, 뭐가 좋니? 어, 사 번이네. 사 번이야, 이거. 자, 요게 건강한 기능하는 것에 대한 어, 지식을 얻는 연구. 얘나 그 다음 장점을 만드는 연구를 연, 그 연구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hardly가 중요합니다. 즉 그들은 solely는 only입니다. 유일하게 tasking, 어, 아, 뭐 미안하다. taking away, take away가 없애다죠. 무엇을? something negative, 부족한 무언가를 없애는 것. 자, 그게 부족한 무언가 뭐냐? dysfunction이 나죠. 앞에 디스부터가 떼내는 겁니다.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 뭐 대신에 어, 긍정적인 무언가를 추구하는 것 대신에. 자, 이것이 어떤 것이냐? 정신적인 건강, 다음 행동적인 건강을 올리는 이런 긍정적인 무언가를 추구하는 것 대신에 이따구로 행동했다고. 나쁜 새끼들이네. 자, 결과물은 that 이하의 사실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알았어. 근데 little 하죠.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뭐에 관해서? 행복한 기능, 그리고 건강한 기능에 대해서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얘가 주제야. 얘나 얘들 아는 게 좋다 없다 이 소리죠. 자, 이 상황은 지금 바꾸기, 바뀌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요걸 같이 묶어야 돼. 몇 년 전 나왔다고 이게 과거가 돼서 안 됩니다. 이 묶으면 왜 그러냐면 몇 년 전 긍정적인 심리학의 rise, 출현입니다. 자, 요렇게 봤을 때 여기가 현재고 과거잖아. 이 몇 년 전 여기 어, 이 긍정적인 심리학의 출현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해서 바뀌고 있습니다. 이 소리야.
이해했니? 자, 그러면 뭐냐? What is positive psychology? 긍정적인 심리학이 무엇이니? 했습니다. 자, 이것은 심리학에서의 새로운 movement, 운동입니다. 어, 이 운동이 너가 하는 그 운동 아니고 뭐 살 빼기 운동 그런 거 아니야. 어, 담배 끊기, 금연 캠페인 같은 그런 운동입니다. 자, 이것이 뭐냐? 자, 마틴 셀리그맨이라는 이 사람에 의해서 유, 그 뭐고 근원되었고 이 사람이 만들었던 소리입니다. 그리고 몇몇 다른 prominent 유명한 심리학자들에 의해서 기원됐는 심리학의 새로운 운동입니다. 이시 이 psychology죠. 이 positive psychology는 aim to 동사원형, 목표로 삼다지. 뭘? 어, 심리학적인 과학이 되는 것을 목적으로, 목적으로 삼습니다. 무엇이? 인생에서 최고의 것들에 대해서. 그, 그 전까지는 부정적인 게 되게 많은데 이제 긍정적인 걸 찾겠다 소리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